안녕하세요. 매주 금요일에 인사드리는 키티피디아 얼룩아범의 고양이 문화산책 진행을 맡은 얼룩아범입니다. 자, 익숙한 오프닝 하시고
<laughs> 이제 뭔가 시작한 것 같아.
아, 나 너무 한복 입고 싶어 이럴 때.
음,
<laughs> 어, 정말 제대로 된 오프닝을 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쪽두리 쓰고 싶어 진짜. 예. 네네네.
<laughs>
<laughs>
사실 아 이제 그 처음에는 그냥 장난처럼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제 오프닝이 익숙해질 정도로 사실
네.
음, 음.
어, 이 코너도 이제 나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코너가 됐어요.
음, 그렇죠. 장수 코너죠.
은근 인기 많아요.
어, 어.
정말.
<laughs> 은근 인기 많아요.
은근.
<laughs> 옹다방은 대놓고 인기 많고
음.
음.
어, 고양이 문화산책은 은근히 인기 많고 그런 건가?
여러분 조금 더 열광해 주셔도 괜찮고요.
네.
<laughs>
사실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 이 코너를 통해서 소개해드린 그 고양이 관련 대중문화 콘텐츠들 수도 굉장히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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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책,
고,
그쵸.
예.
고퀄이죠, 고퀄.
책도 있었고 뭐 전시도 있었고 뭐 만화, 공연, 뭐 영화, 굿즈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은데 사실 제가 소개해드린 것들은 정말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거든요.
음. 음.
뭐 고양이를 고양이가 워낙 트렌드다 보니까 뭐 관련된 어떤 키워드를 공유하고 있는 문화 콘텐츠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중에 정말 좋은 것들을 골라서 소개해드리는 것도 사실은 일이긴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엄선해서 소개해주는 사람이 좀 더 많으면 좋겠다.
음.
뭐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네.
뭐 특히나 좀 책을 사랑하시는 분들, 책으로 좀 고양이를 다룬 책들을 좀 많이 접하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요새 고양이 서적들이 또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오거든요.
음.
다 갖고 싶어요. 다 예쁘고 막.
음. 근데 이 중에서 어떤 것들은 어 이건 고양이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 그냥 돈 벌려고 쓴 책인 것 같은 그런 책들도 사실 있잖아요. 보다 보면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래서
음.
그쵸. 뭐 고양이가
음.
옥석을 음.
소재라고 다.
근데 트렌드가 고양이니까 슬쩍 고양이 끼워 넣고 원래 하고 싶은 얘기는 하고 이런 것들 많죠.
그죠.
저는 심지어 알라딘에서 고양이 이렇게 치거나 해가지고 나오는 책들을 막 무작위로 산 적도 있었어요, 예전에는.
어.
근데 샀는데 정말 그 얼룩아범님 얘기대로 한 이십 퍼센트는 아, 왜 샀지? 라는 생각이 드는 책들도 있어요.
어, 어, 어.
뭔가 그거를 이렇게 뭐 리뷰도 없고 어, 뭐, 뭐, 네.
바로 이런 분들 때문에 그런 분들이 돈을 버셨네요. 그죠?
<laughs>
<laughs> 정말 억울하다 약간.
아 근데 사실 되게 많다니까요, 이런 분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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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그죠.
좋으니까 그냥 우리는 사는데. 음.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책 제목이나 키워드만 보고 어, 이 책이 정말 고양이에 대해서 다룬 혹은 고양이에 대해서 다루진 않았더라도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책인지, 그러니까 고양이라는 키워드를 공유하고 있는 책들 중에서 이거를 사실 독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좀 판단하기가 어려운 순간들이 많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책들 중에 좋은 책들을 좀 엄선해서 골라주고 소개해주는 어, 그런,
음. 그런 소중한 역할을 얼룩아범이 좀 하시겠다. 그 얘기를 지금 이렇게 하시는 거죠?
지금까지는 그랬죠. 그러니까 사실
근데 저보다 더 열심히 잘하고 계신 분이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진짜?
예, 그런 공간이 있고요. 그래서 사실 오늘은 약간 그러니까 이런 분을 좀 소개해드리면은 이제 그 내가 이렇게 열심히 소개를 안 하더라도 이런 공간을 내가 소개를 했으니까 나도 좀 으쓱으쓱 할 수 있.
음. 음, 음, 음. <laughs> 일이 너무 많아갖고요,
예.
<laughs>
저희가요.
아, 약간 저도
<laughs> 아, 좋아, 좋아. 윈윈이죠, 뭐.
잘하고 계신 분께 좀 묻어가려고. 음.
예, 예, 예.
음.
<laughs> 그래서 오늘은 어, 개점 이 주년을 앞둔 고양이 전문 서점이죠.
묻어갑시다.
어, 종로에 있는 고양이 서점 슈뢰딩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왠지 슈뢰딩거 무슨 축구 선수 같기도 하고, 뭐 이름이 약간.
어, 이거 그거죠. 슈뢰딩거의 고양이 뭐 이렇게 해서 죽지도
예. 그래서 이제 그 이게 그 양자
또 나만 모르는 것 같아.
살지도 않은.
나만 모르는 것 같아.
하, 이게 좀 어려워요.
슈뢰딩거. 응, 응, 응.
물리학하고 관련된.
아, 그래요?
네.
이게 뭐 양자역학의 뭐
나 되게 인텔리전트한데 왜 나만 모르지? 이상하다.
이게 그 양자역학의 뭐 이게 슈뢰딩거의 고양이라는 그 어 그 저도 이걸 좀 정확하게 잘 모르는데 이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이, 이게 뭐냐면 어, 청산가리가 들어있어요.
모르잖아. 몰라.
아니야 아니 뭐, 뭐냐면은
얼룩아범이 지금 슈뢰딩거 고양이 몰라요.
제가 양자역학을 잘 모르는데 상자 안에 고양이가 들어있고, 근데 거기에 청산가리를 놔두고 일정한 그, 그 타이머, 타이밍이 되면 이제 이 청산가리가 탕 터지면서 아이가 뭐 죽는데, 그 물리학에서 나오는 그 양자역학의 이론에 따르면 그 고양이의 상태가 죽지도 살지도 않은 그런 상태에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이르는 거죠.
그게 슈뢰딩거예요.
죽음과 삶의 중간 상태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얘가 뭐 그 살아 있는 사, 뭐 살아 있는 확률과 죽어 있는 확률이 공존하고 있어서 뚜껑을 열어보기 전까지는 이거를 모르는 상황을 이제
음. 그쵸. 음, 음.
음, 근데 진짜 나쁜 실험이다, 어쨌든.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사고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실험인 거죠.
지금. 아, 그게
실제로 실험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가정,
상상하는 거예요?
예.
가정, 가정.
<laughs>
<laughs> 그랬을 때 이 아이는 죽어, 죽은 걸까 살은 걸까 뭐 이런 거를 이제 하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되게 어, 그래서 아마 슈뢰딩거의 고양이 뭐 이래 가지고, 근데 이게
지금 타마맘님 어깨를 막 이렇게 하면서 웃고 있어. 나 진짜. 음, 음. 음.
네.
되게 처음엔 물리학으로 나왔는데 어, 철학에서도 되게 많이 쓰이는 것
음, 음.
그렇죠.
같고요.
예.
예.
음, 음, 음. 되게 거리감 느껴지네요.
어, 그
네.
네.
<laughs> 갑자기 열등감이 막 올라오면서 꼭 알, 알겠어. 내가 꼭 알 거야.
나, 나도 웃긴 게 아까 그냥 그 소롱 누나가 설명하고 계시는 그냥 설명하시게 두면 되는데 근데 옆에서 하나 보니까 거봐 얼른 어머니 모르잖아. 그러니까 내가 갑자기 기를 쓰고 나 이거 안다고.
<laughs> 근데 나도 사실 뭐, 저도 몰라요.
그래서
물리학을 전혀 저도 문외한이라 모르는데
예.
네네.
그,
이 음.
중요한 건 그냥 고양이 서점인데 저희가 지금 이러고 있네요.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 열등감 때문이에요.
<laughs>
예, 죄송합니다.
저도 문과라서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고양이 서점 이름이 슈뢰딩거예요. 이, 잊어버리진 않겠네요.
네.
슈뢰딩거. 음, 음.
그쵸. 딱 들으면은 아, 슈뢰딩거의 고양이라는 게 있었지라면서 슈뢰딩거를 딱 떠올리게 되는데 어 이게 그 고양이 책만 파는 전문 서점이에요.
음. 네.
그 말,
어. 어 저 말만 들었어요. 사실 종로에 있는지 몰랐어요.
네. 이게 처음에는
대박. 나 알았으면 어제 갔을 텐데. 나 종로 나갔는데. <laughs>
종로 먼 것도 아니고 또 나중에 나가시면 되지.
종로 어디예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열었을 때는 신설동에 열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대학로 이화동 쪽으로 옮겨서
아. 음.
예.
그
종로구, 종로구.
어.
<laughs>
정말 못 봐주겠네. 아무튼 이화동.
예.
지나간 것 같아. 아, 참. 예, 예.
이게 그 마로니에 공원 뒤쪽에 그 낙산공원 올라가는 길목에 오르막에 한 열 평 남짓, 열 평이 약간 안
음. 음.
음.
되나 그럴 것
위치 좋다. 위치
<gasps>
같아요.
좋다. 위치 좋다.
좋다.
예, 음.
그래서 이게 그 한참 사람들이 붐비는 골목을 조금만 벗어나면은 바로 나오는 예, 오르막에 있는 아담한 책방이고요.
어, 데이트하기 되게 좋다. 예. 음, 음.
그 로고도 되게 귀여워요. 이제 고양이가 이렇게 책 펼쳐 있는 이 책을 보고 있는 그 간결한 펜 드로잉을 로고로 삼은 어, 슈뢰딩거라고 되게 큼직하게 또 이름이 적혀 있는 그런 간판이 있어서 올라가다 보면 금방 눈에 띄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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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이천십육 년 오월에 가오픈을 하고 유월에 정식 오픈을 했는데 그때 신설동에 처음 문을 연 직후에 만 이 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뭐 애묘인들 사이에서 사실 진작에 입소문이 많이 나서
음.
음.
이제 그 많이 사랑을 받았던 공간이고요.
이 주인 되게 궁금하다.
그러겠네요.
예, 예, 예. 음.
그 여기가 그 주인 이 대표님께서 원래 이제 문헌정보학과를 나오셨나 아마 그러셨던 걸로 제가 알아요.
음.
아.
그래서 원래 책에 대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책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계셨는데 한 사 년 전부터 이제 고양이하고 같이 살게 되면서 이제 뭐
음.
멋지다.
음.
책에 대한 사랑과 고양이에 대한 사랑을 같이 삶 속에 좀 담아낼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시다가 이제 고양이 전문 서점을 여신 거죠.
음. 되게 행복하시겠다.
음.
그래서 이 공간에 가면은 뭐 우리가 흔히 고양이 관련 서적이라고 생각하면은 떠올릴 수 있을 만한 뭐 실용서들 있잖아요. 뭐 고야, 예, 그렇죠.
우리 지난 시간에 소개했던 것들 다 있겠네요, 여기.
뭐 고양이와 어떻게 하면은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는지 그런 방법을 알려준 실용서랄지, 혹은 이제 고양이를 굉장히 사랑한 작가가 쓴 책들, 왜 우리가 왜 고양이를 사랑한 작가들 해가지고 지난 시즌에서 다룬 적들도 몇 번 있잖아요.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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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네.
그리고 또 고양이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책들도 이제,
음.
그래. 내가 바라는 그런 거인 것 같아요, 진짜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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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가 고양이라는 키워드를 공유하고 있는 양서라고 생각하면 떠올릴 만한 모든 종류의 책들이 있는 거죠.
좋다, 좋다,
그러니까
음.
좋다.
국내 도서도 그렇고 해외 도서도 소개가 되고, 돼 있고, 특히나 요새 독립 출판물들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어 네네.
독립 출판물들도 고양이 관련해서는 여기서 굉장히 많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우리가 고양이 관련 신문들도 있거든요.
<laughs> 신문이 있어요?
그 애묘인, 예, 그 애묘인들 관련 정보를 다룬 신문, 신문도 있어서
<gasps> 대박.
냥일보. 그쵸?
그것도 여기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 몰랐지? 예, 예.
그러니까 고양이 전문 서점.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 고양이 사랑한다 그러면은 왜 어디 가서 그 나도 어디 가서 꿀리지 않아 약간 이런 사람들이
응, 응, 응. 응, 응, 응. 음. 어, 말해봐, 말해봐,
어 그
있는데, 어,
말해봐.
구독할 수 있어요? 정기 구독?
어, 막 이러는데 <laughs> 그게 아니라.
막 이런 거?
어.
어, 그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좋다.
예.
대박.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사실 한 곳에 모아놓은 곳에 이렇게 우리도 이런 곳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여기서 이제 처음 듣고 막
흥분, 흥분 상태 지금.
음.
이런 고양이 신문이 있다라는 것도 지금 이렇게 알게 된 거잖아요.
예. <laughs> 저 지금 혈압 재면 안 돼요.
어.
<laughs> 이게 혈압 올라가 있어요.
지금 혈압점 이백 나와. 어.
<laughs> 어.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은 사실 이런 출판물도 있어서 싶은 것들이 또 굉장히 많아요. 그런 것들을 모아놓은 공간이 바로 이 슈뢰딩거인 거죠.
어. 그 이거를 지금 그 대표님이 다 직접 뭐 뭐 고양이 관련된 책이라고 다 갖다 놓으시는 건 아니잖아요. 다 직접 골 골라서 선택을 하셔서
그렇죠.
응, 응, 응.
구비를 해 놓으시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gasps>
이게 사실 그 이 서점을 여실 무렵에 이미 이렇게 한번 보셨을 때 고양이를 키워드로 공유하고 있는 책 종류 수가 삼천여 종이 넘었다고 해요.
대박.
우와.
근데 그게 벌써 한 뭐 일 년만 십여 개월 전이니까 지금 와서 다시 조사를 하면 또 얼마나 그게 많겠어요.
그쵸.
근데 여기 서점에도 빽빽하게 꽂아 놓으면은 뭐 한 천오백 권 정도는 뭐 꽂아 놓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공간 자체는.
음.
근데 어 사실은 뭐 이백여 종에서 삼백여 종, 뭐
음음음.
음.
많아도 한 사백여 종 안 넘게 이제 좀 구비를 해놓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아니 지금 괜히
진짜 엄선된 책들이다.
네.
네, 그거 엄선된 책 중에 우리 소롱 누님의 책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 근데 고양이 책이 아니라서.
그래도 관련 있으면은 어, 궁금하다. 한번 가서 봐야지.
네.
고양이 책이 아니에요.
얼룩아범님도 책이 여기 있을 수 있으면 좋겠다.
일단 개 이름 제 어
네, 우리, 우리는 고양이 관련 <laughs> 책이 아니라서.
아!
제목이
키티피디아 책은 안 되나? 어, 여기 있었으면 좋겠다.
제목이 일단 제 책은 제목이 개 이름이에요.
아, 맞다.
<laughs> 그래서 아 어 근데 되게 욕심난다.
몇 권, 네. 아니 그렇게 끔 슈뢰딩거의 고양이도 상상하는데.
서 책 들고 책 들고 서점에 가 보고 싶긴 하다.
그죠, 그죠. 지금 뭐 욕심이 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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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서 아, 이삼백 권을 고르시기가 되게 어려우시겠어요. 그 고민이 많이 되시겠어요.
그렇죠. 음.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대표님도 아, 그렇죠. 라고 얘기하시면서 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서점에 와서 어떤 책을 집어, 그, 집어들고 펼쳐봐도 꽝이 안 나왔으면 슈뢰딩거에서 고른 책들은 다 좋은 책이라는 어떤 그 경험이 그 손님들에게 쌓였으면 좋겠다는 얘기도
음. 좋다, 좋다, 좋다,
아
하셨고요.
좋다.
멋지다.
꽝이 안, 없는 서점. 좋다, 좋다.
그리고 또 모든 자영업자들이 하고 있는 고민인 거죠. 만약에 정말 만에 하나 가게를 문을 닫게 되더라도 이 재고는 내가 다 소장을 해도 이게 아쉽지 않겠다라는 확신이 드는 책들 위주로 고르시려고 한다고 해요.
음.
<laughs> 괜찮다.
어, 정말 되게 명확한 기준이네요. 그러니까 진짜 딱 우리가 그 대표님이 갖고 싶은 책들을 우리가 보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음, 음, 음.
어.
안 팔려도 우리 집에 둘 수 있는 책으로.
그러니까 내가 봤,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아, 이 책은 우리 집에 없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싶은 책을 굳이 들여놓고 파시는 않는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음, 음,
멋지다.
약간 왜, 약간 그, 그 얘기 들었을 때 되게 약간 그 짠하면서도 감동이 들었던 게 꼭 그거 같잖아요.
음, 음. 멋있다.
그 어디 식당 같은 데 가서 우리 아이에게 먹일 수 없는 음식을 팔지 않겠습니다.
음, 음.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약간 이런 마음 같잖아요.
조금 다른 비유긴 한데 전 갑자기 그 생각이 든 게 저희 병, 저도 맨날 그런 생각 하거든요. 저도 이제 자영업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애들 저희 고양이들이 음.
우리 셋 다 다 자영업이네요. 예, 예.
<laughs> 그러네.
<laughs> 짠하다. <laughs> 벌써 짠해.
고양이들이 그 저희가 병원을 문을 닫으면 우리 병원에 살고 있는 고양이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항상 저는 항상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끼리 다 나눠서 아이들을 맡아서 키울 아이들을 다 이렇게 리스트를 다 이렇게 분배를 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호자 이름도 다 각각 이렇게 있어요. 네, 그런 것처럼 뭔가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하고 안 하는 사람들은 조금 다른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어.
그러니까 굉장히 책임감 있게 그 책을 소개를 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음, 음, 음.
어떻게 보면은.
그쵸.
그러니까
책이 하나하나의 아이들인
음, 음, 음.
그렇죠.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냥 마냥 뭐 더 많은 종류들을 들여놓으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사가는 확률도 높아지고
음, 음.
음, 음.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엄선해서 본인이 들었을 때 이건 좋은 책이다라는 확신이 좀 드는 책들로 소개를 하는 거죠.
음, 음.
멋지다.
신기하지? 막 이렇게 막, 어, 사실은 내가 안 원해도 이걸 원할 수 있잖아요.
저 트렌드가 있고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막 그런 것들, 음, 음, 그런 것들 따라서 따다다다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양으로 승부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고퀄에 대해서의 어떤 뚜렷한 마인드가 있으신 게 되게 멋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음.
그러니까 자기 기준이 굉장히 확고한 대표님이시고 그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공간에서부터 어떤 확실한 소신이나 그림을 가지고 꾸며나갔다라는 게 좀 보이는 아기자기한
음. 근데 들어가면 느낌이
멋지다, 멋지다.
공간이거든요.
어떨지 나 되게 궁금해.
아, 되게 궁금하다.
그 되게 왠지 좋을 것 같아, 되게.
아, 가면은 공간 자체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데 그 되게 공간을 효율적으로 쓰시면서도 아기자기하게 많이 꾸며놨어요.
음, 음.
그래서 여기서 그 책만 판매하고 있는 건 아니어서 그 고양이를 주제로 작업을 하고 계시는 뭐 그림 작가님들의 그림 같은 것들도 전시가 되어 있고, 예, 그리고 이분들이 만드신 뭐 마그넷이랄지 뭐 엽서, 달력 같은 것들도 전시와 판매를 같이 하고 계시거든요.
음, 음, 음. 음. 아, 난 그런 걸 사고 싶어. 음, 음. 좋다. 이분 집사님이신 거죠?
음.
그렇죠.
어,
예.
사 년 전부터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예.
집사님. 그럼 애기 이름이 뭐예요?
알았어.
그 제가 그러니까 아, 아기들 이름들은 안 물어봤어요.
슈뢰딩거 아닌가? <laughs>
그러니까 아기들하고 같이 출퇴근하시는 건 아니고,
아.
예, 예.
예, 아무
아, 그쵸. 그게 고양이한테는 더 안 좋을 수 있죠.
그렇죠.
안 되지.
당연히.
<laughs> 아니, 저희가 고양이 방송인데 왜 고양이가 안 나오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근데 사실 진짜 고양이를 알면 고양이를 안 데리고 오는
예.
음.
게 고양이 방송이 마땅하다는 거를 사실 사람들이 잘 몰라요.
아, 근데 이제 가끔 고양이를 데리고 오시는 분들도 이제 그 바깥에 왔다 갔다 하는 거를 그렇게 불편하게 생각하지 않는 고양이들이 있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방문했을 때도 사실 거기 오신 손님 중에 한 분 이제 그 아이하고 같이 이제 나온 부부가 계셨거든요. 그래서,
음.
음.
그래서 어, 근데 사 개월, 사, 오 개월인가? 아무튼
너무 귀엽겠다. 걔 혈압 많이 올라가 있지 않았을까?
아니 근데, 근데 약간 그게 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집에 워낙 애들이 크니까 되게 큰 애들 보다가 작은 애를 보니까 그게 그렇게 그러니까 약간 되게 그, 그 희귀,
너무 예쁘지.
어렵죠?
희귀한 광경이죠.
그쵸. 음.
<laughs> 아니 할아버지가 손주 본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 약간, 약간, 예.
약간 그런 거 있었을 것 같아요.
너무 집에서 어르신들만 모시다가 제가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뭐 그뿐만 아니라 뭐 마스킹 테이프라든지 에코백이라든지 아무튼 고양이를 소재로 한 상품들은 가게 가득 이제 전시가 되어 있고요.
<laughs> 너무 예쁘죠. 이 대목에서 이
저 가면 큰일 나겠다. 거덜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완전.
대목에서 이 대목에서 거덜나실 분들, 아까 우리 모모모 피디가 슬쩍 그 키티피디아 관련된 몹시 귀여운 아이들 저희가 막 아주 귀하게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고 있는 것들을 슬쩍 놓고 오겠다.
네.
<laughs>
<laughs>
음.
오시는 김에 또 키티피디아 이름도 한번 보시고 그거를 자기가 가지고 있을 수 있으면 좋잖아요, 사실은. 뭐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예, 예.
예, 그
그런 신뢰가 가능한지 <laughs> 대표님께 좀 여쭤보고 싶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되게 엄격한 기준으로 selection을 하는 곳인데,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거기에 좀 우리가 들어야 될 텐데 그 기준에. 예.
근데
이쁘긴 되게 예쁜데 우리 그 기준에 들 것 같은데.
음, 일단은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laughs> 좀 두고 봐 주시죠. 예, 예.
그러니까 이처럼 사실 책뿐만 아니라 이제 고양이를 소재로 창작을 하고 계시는 작가분들의 전시를 꾸준히 유치를 하면서
음.
되게 좋다. 되게 좋다.
독자와 작가 간의 어떤 연결고리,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음.
그러네요.
제가 왜, 예,
굉장히 중요한 그냥 단순한 서점이 아니네요.
그쵸.
그러네요.
음.
그래서 간단한 차도 팔고 있거든요. 테이블도 있고.
고양이 문화 공간이네.
가고 싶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갔을 때 아까 왜 그 고양이를 데리고 오신 부부 단골분도 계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 옆에는 또 슈뢰딩거에서 책을 선보였던 작가님도 이제 앉아서
<gasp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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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환담을
어 진짜
음.
나누고 계셨고.
약간 연예인 보는 기분일 것 같아요, 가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근데 또 이 공간에 또 되게 재밌는 게 그 제가 그래서 아 이러면 그 단골분들하고 작가분들하고 커뮤니티도 막 형성되고 그러겠어요 그랬더니 대표님께서 되게 단아한 말씀으로 근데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고양이처럼 일정 이상의 거리를 넘어서지 않고 서로 거리를 지키면서 친분을 쌓아서요.
대박. 음, 음. 음, 음. 음. <laughs> 영역을 존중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약간 그런 되게 그 되게 우호적이면서도 막 공간을 막 침범하지는 않는 그런 공간의 분위기가 있어요.
<laughs> 음. 딱 고향이네요.
음, 좋아, 좋아, 좋아.
음.
음.
그래서 어떤 이런 또 정, 음, 그렇죠.
<laughs> 사람 고양이 다 모였네. 그죠? 모일 수 있는 그런 데네요. 음, 음.
이런 정중한 친분을 쌓아가는 어떤 독특한 친목의 장인데 그 여기가 이런 어떤 모임의 만남의 장소를 그냥 단순하게 오다 가다 만나는 거로만 이어가는 게 아니라 주제를 가지고 다양한 클래스도 개최를 하고 있어요.
아, 그게 좋아요. 음.
뭐 고양이 드로잉 클래스. 그러니까 아까 왜
음.
대박.
작가분들 왜 그림 전시하신다 그랬잖아요. 이런, 이런 분들의 one day class 같은 것들도 열리고 있고요.
음.
꼭 가야겠다. 꼭 가야겠다.
그리고 이제 고, 음,
지금 옆에서 계속 <laughs> 숨소리가 계속 들어가고 있어.
음.
소롱누님 숨소리가.
그러니까
건강검진 받아보시라니까요. <laughs> 막 이래서
음.
어, 저 완전, 완전 지금 떨려요, 막.
이러시는데. 예, 예, 예.
그래서 또 고양이 사진 찍기 클래스도
<laughs> 어떡해.
부들부들. 예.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고양이 글쓰기 클래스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뭐 펫 로스 극복 모임, 치유 모임 같은 것들
<laughs> 좋다.
음.
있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리고 뭐 고양이 관련 영화 모임 같은 것들도 있어서 고양이란 키워드 안에서 우리가 그 향유할 수 있는 문화를 최대한 많이 향유를 하고, 또 그 안에서 예.
<laughs> 지금 손 그만 움직이시고요. 아우 정말.
<laughs> 그,
어.
이, 이렇게 좋아하는 거 처음 봤어.
<laughs> 그러니까 여기다
저는 사실
음.
피카츄 세트를 옆에 앉혀놓고 또 팔 이렇게 흔들고 있으니까 전문가로서, 전문가로서 저희가 약간 좀.
전기 생산하시겠어. 어.
아니, 저는 사실 이렇게 인터넷에서 뭐 카페나 이런 활동을 안 하니까 뭐지? 뭐 트위터도 안 하고 하니까 이, 이렇게 돌아가는 걸 잘 모르는데 뭐 이거 사실 저한테는 키티피디아랑 병원에서 만나는 사람들 제외하고는 동물 일적으로 동물을 대하는 거 외에는 키티피디아가 거의 유일한 거죠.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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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물 좋아하는 사람들과 만나는 게.
네.
근데 여기는 어 네, 그러니까 완전 막 생각만 해도 너무 신나는 거예요. 막 고양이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뭔가 비슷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끼리 그냥 가서 보고만 있어도 너무 힐링이 될 것 같은 거예요.
평소에 까칠하신 분이 막 이렇게 하니까 <laughs> 지금 제가 놀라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우리를 보고 좀 이렇게 해줬으면은.
어, 어, 어.
<laughs>
<laughs> 아, 그러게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너무 가고 싶다.
네.
진짜 오랜만에 저도 굉장히 가고 싶네요 여기.
그죠. 저도 사실 여기 취재하러 갔다가 들어가자마자 십오 분 만인가 오만 원 넘게 쓰고 나왔거든요. 이렇게 가, 어,
전 일단 카드를 가져가지
아니 그 근근히,
어.
말아야겠어요.
근근히 살아가시는 거 제가 알고 있는데 너무 거금을 썼다.
<laughs>
되게 가자마자 통장 박살이 나는 곳인데, 근데 여기가 사실 약간 음, 네,
<laughs> 통장 박살이야.
아, 진짜 그럴 것 같아.
좀, 좀 변, 음, 좀 변명을 하자면 여기가 가게 수익금의 일부를 매달 동물보호단체에 기부를 하고 계세요.
나도 지금 약간 무서워.
그래도, 그래도 너무하잖아요.
그러니까 착한 소비, 착한 소비.
<laughs> 얼룩아범님. 아, 너무 과소비하셨다.
그러니까 또 여기가 그 사회적 기업들하고 이제 또 손잡고 같이 그 길고양이용 겨울나기 집 이제 지어주기 키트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나 눈물 닦고 있어 지금.
좋다.
음, 음, 음.
그래서 그 굉장히 고양이에 관심이 있고 고양이를 사랑하시는 분들 뭐 중에서 종로로 나들이를 하시는 게 그렇게 거리적으로 멀지 않으신 분들이라면은
너무 좋다.
매일 가도 되나요?
<laughs>
대표님이 좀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요? <laughs>
그 베토 대표님
통장 박살나고 <laughs> 대표님 부담스러워하시고 막.
대표님은 저를 모르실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요, 그래도 소롱누님 저희가 못 찾을 땐 여기 가면 되겠네, 이제 심플하게.
음. 음.
예, 예.
이게 고양이처럼 적당한 거리를 두는 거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니까.
아 그러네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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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또 여기 그 최종 좀 꿈은 어떤 걸 갖고 계세요라고 제가 여쭤봤는데,
어 이거 궁금하다.
음, 음.
어, 그 사실 이제 모든 자영업자들의 그 꿈은 이제 건물주라는 <laughs> 이렇게 말씀을 예, 하시면서, 근데 단순하게 뭐 이게 무력 때문에 건물주가 되고 싶다기보다는 지금 하고 계신 일들, 그러니까 고양이 관련 플랫폼들을 조금 더 이제 잘할 수
<laughs> 네네, 주님, 주님.
음.
있는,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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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이렇게 참 컨셉이 좋고 막 그런데 건물주님 때문에 예를 들면은 없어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맞아요. 쫓겨나고 이러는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사실 예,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그게 되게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게 걱정이 되긴 해요. 음,
어떤 지역에서 어, 중요한 사업을 하고 있고 그 사업이 되게 그 지역 커뮤니티에 기여를 하고 있는데 그게 그 건물주와의 합, 원만한 합의 이루지 못해서 그게 옮겨가게 되면 다시
음, 음.
그렇죠.
처음부터 기반을 쌓아야 되는
네 네.
그럼 당연하죠.
경우들이 반복돼서
그렇죠.
음.
생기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 대표님 같은 경우는 그 건물을 좀 이렇게 자신의 건물을 확보를 하셔서 뭐 근데 뭐 길고양이 입양을 주선해주는 센터 같은 것들도 운영을 하고 싶어 하시고 조금 더 고양이를 키워드로 한 다양한 사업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되고 싶어 하세요.
그렇죠. 좋죠. 음.
그래서 고양이를 어, 소재로 혹은 주제로 다룬 창작이랄지, 고양이를 소재로 한 혹은 주제로 한 모임이랄지 이런 것들을 이 슈뢰딩거라는 이 플랫폼 안에서 더 다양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 좋다. 고양이 병원 같은 건 <laughs> 저 거기 가서 일할래요.
음, 음.
<laughs>
<laughs> 왜 그러세요?
그 이렇게 그 엠앤에이 내지는 협업 관련해 가지고는 방송 끝나고 <laughs> 개, 개인적으로
또. 콜라보레이션 어, 가능할 것 같아요.
아니, 아니요.
문의하시고요.
협업이 아니라 그냥 이 병원을 때려치고 거기 가서 <laughs> 취직을 하겠습니다.
네, 그냥 그
아,
<laughs>
아니 키티피디아도 왠지 되게 얹어가고 싶네. 여기에다가 어떻게 하면 얹어갈 수 있지?
예. 어, 되게 많은 분들이 이 슈뢰딩거를 사랑해 주시고 가서 매상을 올려주시면 우리가 가서 좀 이렇게 밥 숟가락을 얻는 게 덜 미안하지 않을까요?
음, 음.
어
그러, 어, 그러네요.
음, 음.
그렇죠.
일단 한번 꼭 가봐 주시고 그게 있네. 가셨을 때 그냥 갑자기 이제 이 대표님이 어, 이렇게 갑자기 아, 슈뢰딩거가 되게 붐벼 막 이런 느낌 받으실 때 아, 키티피디아 덕분이다 이런 느낌도 좀 받아주시면 제가 욕심 부리는 걸까요, 너무?
<laughs>
<laughs>
근데
키티피디아 듣고 왔어요라고 한번 생색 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너무 그건 과, 과한 욕심인가?
음, 음,
그럴 수도 있다.
아무튼 그런 생각이.
어
음.
음.
어 우리 방송을 나가기 전부터 이미 슈뢰딩거는 굉장히 붐비고 있을 수 있어요. <laughs>
아, 그렇구나.
그렇죠.
맞아. 그럴 수 있겠다.
음.
왜냐면 또 이제 봄날이라 낙산공원 놀러 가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이제 가시는 길에 한번 이제 따뜻한 봄날 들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네네. 음.
사실 이 대학로에 저 기억나는 것 중에 제 기억이 맞다면 그 책공장 더불어 그 대표님 있죠.
음, 음, 음.
김보경 대표님도 이 근처에 사시거든요.
아, 네네.
음.
여기 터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이쪽에 이렇게 모여서 역시 종로구.
갑자기 자기 강, 강원도에 낙산 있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더니 여기 또 가지고 <laughs>
<laughs> 아무 말 대잔치라고
어.
지금 강원도 얘기하시는 거 아니죠?
있어 지금.
어, 갑자기 자기 동네 자랑을 막 이렇게 박수를
어.
아 근데
치시면서. 어.
근데 성곽길하고도 이렇게 예쁘고 하여튼 아, 나 여기 너무 가고 싶어.
저희 예.
하여튼 다 좋아. 여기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다
음.
어 근데 진짜
좋잖아요.
그죠.
구도심에서 느낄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있는 곳이죠.
좋네요. 너무 너무 좋네요.
네. 여기가 그냥 그 데이트 코스로도 굉장히 좋은 길목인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몰래 몰래 주차할 때도 꽤 있어요 여기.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예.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고향 <laughs> 지금 이야기할 때마다 우리 제작진들이 깜짝깜짝 놀라잖아요.
<laughs> 깜짝깜짝. <laughs>
방송에서 저렇게 얘기해도 돼? 그러면서
아, 그 주차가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이렇게 몰래 몰래 주차하다가 <laughs> 딱지 떼면은 우리 예.
<laughs> 아, 그 옛날 얘기인가 그것도. 예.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좀 찾아주시면은 여기가 조금 더 그 어, 튼튼한 공간으로 자리 잡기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앞으로 이제 슈뢰딩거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자체 컨텐츠를 제작하고 싶어 하시는 욕심도
음, 음. 음.
응, 응, 응.
있으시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그 아예 정말 이렇게 건물주가 되셔서 이렇게 튼튼한, 더 튼튼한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싶은 욕심도 있는데, 그거는 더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더 많이 이제 그 소비를 하고 그
대박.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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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죠.
여기를 좀 더 많이 찾아주고 여기가 정말 확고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은 그날이 더 빨리 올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네.
어.
저희 방송 들어주시는 분들도 여기서 좀 만나면 좋을 것 같고, 혹시나 서점에서 저나 이렇게 아나어머니나 소롱 누님을 보면은 음, 적당한 거리를 적당히 저 키티피디아 이러면서 이렇게 인사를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적당한 거리 꼭 유지해 주시고요. <laughs> 혹시 어, 어, 어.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어, 이렇게 인사를 해서 아닙니다라고 하면은 어, 아닙니다라고 하면 소롱 누나인 거야.
<laughs> 그러면은 만든 거죠. 아,
아 이런.
어.
아닙니다.
<laughs>
그럼 소롱누님.
네.
예, 예. 아, 참 너무 재밌네요, 진짜. 음, 음.
아 근데 진짜 음 관심을 가지는 만큼 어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어.
음, 음, 음.
이분이 건물주가 되시면 전 그 병원 거기 건물에 세를 들겠습니다.
어, 자꾸 이분 이런 얘기 하시니까 좀 취지에 어긋나는 말씀
<laughs>
요새 병원 많이 어려워요?
하시잖아요. 어,
아니요.
<laughs> 어.
그런 건 아닌데 뭔가 이런 분이 건물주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그러니까.
음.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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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 저희 대표님의 꿈, 음, 어.
허탈한 마음으로 마무리해야 되나요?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대표님의 꿈을 향해 이렇게 도와주실 분들, 다녀오신 분들 어땠는지 후기를 좀 부-,
네네.
어 사진도 보고 싶긴 해요.
부탁드립니다.
오, 나 너무 궁금해.
저도 가면 갔다 온다면 사진을 찍고 싶고 사실 이런 분이 건물주면 주변에 애들 다 밥 주실 거 아니에요.
음.
건물 막 동서남북에 다.
아, 어떻게 지금 꽂히셨어 지금.
계속 지금 모모 피디님, 어, 저 얘기 좀 그만하세요.
어, 지금 계-, 계속 표정으로.
라는 느낌인데. 그건 거의 제 주차 얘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막 우리 혈압 올라가게 너무 즐겁게 혈압이 올라가는 오늘 정말 좋은 곳을 소개해
자, 네. 음.
음.
주셨어요.
이게 또 좋은 공간이고 좋은 사람이 하는 공간이라는 확신이 드니까 저희가 또 계속 이렇게 호들갑스럽게 얘기를 하는
네.
진짜 진짜 진짜.
거겠죠.
네 그렇죠.
이렇게 좀 다녀오신 분들 후기 어땠는지 좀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다양한 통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소통하며 참여하실 수 있고 네이버 오디오 클립으로도 아이튠즈로도 씨비에스 레인보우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도 그러니까 듣는 곳을 자주 이용하시는 그곳에서 그냥 바로바로 여러분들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당연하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에서 키티피디아 검색하시면 특히 유튜브에서는 저희가 이렇게 호들갑 떨고 막 흥분하고 막 소롱누님 손 털고 막 이런 거 다
아, 그러네. 큰일 났네.
음.
영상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 별로 전 추천해드리고 싶진
<laughs>
네.
않아요.
네.
<laughs> 네네.
예, 소롱 소, 예.
유튜브는 그냥 별로 전 안 추천하고 싶어요. 예.
그래도 소롱 손 떠는 거 보고 싶으신 분들은 보시면 되겠다. 예.
편집해 주세요.
<laughs>
자, 어떤 것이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후기를.
그것만 아마 엉클조가 편집해가지고 따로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 분 동영상으로.
아니야.
아무튼 자, 슈뢰딩거 다녀오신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자, 예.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만나요.